일본은 부동산 대책이 천구백구십 년 삼월 이십칠일 날 융자 총량 규제라는 대책이 나오면서 잃어버린 삼십 년이 시작이 됐어요. 자, 그런데 우리가 두 달 전에 육이칠 대출 총량 규제라는 대책이 나왔죠. 그리고 천구백구십 년 동경의 쌍봉 패턴과 지금 이십오 년의 서울 쌍봉 패턴이 너무너무 똑같다. 이건 일본을 따라갈 가능성이 되게 높습니다. 도쿄의 상업지는요 구십 퍼센트 폭락했어요. 십억이 일억이 됐어요. 그러면 우리도 못 버틴다 이거예요. 더 위험한 거예요. 자, 여러분들 잘 생각해 보세요. 안녕하십니까, 엘리엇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삼십오 년 전이죠. 천구백구십 년 일본 부동산 시장과 현재의 우리 부동산 시장이 너무나도 흡사하게 움직이는 것 같아서 제가 오월 달에 만들었던 자료를 가지고 그때부터 계속 우리나라와 거의 데자뷰 형식으로 진행이 되고 있는데 불과 이, 삼 일 전에 나온 뉴스까지도 똑같아요. 그래서 부동산 흐름도 똑같을 가능성이 높길래 대책도 똑같고 그래서 여러분들께 그 설명을 드리면서 지금은 마치 삼십오 년 전 일본의 버블 붕괴의 상투 그 시점과 지금이 너무나도 흡사하기 때문에 위험관리가 되게 중요하다라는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물론 지금도 전혀 하락할 기운이 안 보이고 지금도 야금야금 오르고는 있지만 삼십오 년 전 일본에서도 그런 현상이 벌어졌거든요. 마치 영원히 올라갈 것 같았던 일본의 부동산 시장이 잃어버린 삼십 년, 즉 이십 년 동안 폭락을 하고 십 년 동안 옆으로 기고 최근 오 년 정도 반등을 살짝 한 정도입니다. 자, 우리도 그것을 풀로 따라가지는 않겠지만 상당 부분 몇 년간은 따라갈 가능성이 되게 높기 때문에 그것에 대한 자료를 여러분께 설명을 드리면서 여러분들도 한번 판단해 보시기 바랍니다. 일단 표 하나를 보여드릴 텐데 이거는 이제 이 방송 끝날 때쯤에서 다시 보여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먼저 이걸 보여드리고 요거에 대한 설명을 드리고 나중에 다시 정리하는 차원에서 이 표를 보시면 아, 엘리엇이 주장하는 게 상당히 의미가 있다라고 아마 느끼실 겁니다. 자, 일단 표를 잠깐 먼저 설명드리고 요거에 대한 세세한 부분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제목은 천구백구십 년 일본과 이천이십오 년 한국 부동산 상황을 비교를 하는데 삼십오 년 차이입니다. 일단 그 당시에 일본은 부동산 대책이 뭐가 나왔냐면 천구백구십 년 삼월 이십칠일 날 융자 총량 규제라는 대책이 나오면서 잃어버린 삼십 년이 시작이 됐어요. 자, 그런데 우리가 두 달 전에 육이칠 대출 총량 규제라는 대책이 나왔죠. 날짜까지 똑같습니다. 이십칠 일. 그런데 일본에서는 대출이란 말을 안 쓰고 융자라는 말을 쓰거든요. 그리고 총량 규제라는 말을 썼는데 우리나라 정식 명칭은 총량 관리입니다. 그 당시에 일본 총리는 가이후 총리였고 그 당시에 우리나라 대통령은 노태우 대통령입니다. 지금은 이재명 대통령이죠. 그 당시에 그 뉴스에 많이 회자되던 게 폭력단 신법이라는 게 나와가지고 폭력단과의 전쟁을 선포를 했습니다. 근데 그것보다 먼저 노태우 대통령이 범죄와의 전쟁을 시작을 했어요. 그리고 지금은 이재명 대통령이 아직은 본격적으로 시작을 안 했는데 뭐 두 달밖에 안 됐으니까 나머지 사 년 십 개월 동안 어떤 걸 펼칠 거냐 제가 두 달 전에 상상을 해봤는데 투기와의 전쟁, 특히 갭투기와의 전쟁이고 탈세와의 전쟁입니다. 그리고 그 노태우 대통령 아마 연배에 있으신 분들은 기억나실 거예요. 보통 사람의 시대. 그렇죠? 근데 지금은 국민주권 시대잖아요. 그게 상당히 일맥상통합니다. 그리고 그 당시에 세금 제도가 어떤 게 있었냐면 우리나라가 먼저 노태우 대통령이 종토세라는 걸 도입을 해서 진행을 하고 있었어요. 지금은 종부세로 바뀌었죠. 그래서 일본은 그걸 따라서 지조라는 토지세를 도입을 처음으로 했어요. 일본이 선진국이어도 우리나라보다 토지세라든지 이런 걸 좀 늦어요. 그런데 제가 아직은 가시화가 되지 않았지만 토지 공개념을 도입할 거라는 추측을 해봅니다. 제가 두 달 전에 오월 달에 어떤 예측을 했냐면 대출 총량 규제로 우리나라 부동산을 잡을 것이다. 그 다음에 그게 한참 진행되면 일 년이나 이 년 후에 이재명 대통령 정권이 한참 무르익었을 때 토지 공개념을 도입을 할 것이다. 제가 볼 때는 지금 우리나라의 기득권층, 특히 부동산 재벌이나 이런 쪽에서 가장 두려워하는 게 토지 공개념입니다. 자, 그런데 이게 삼 일 전에 뉴스에 드디어 나오기 시작했어요. 제가 두 달 전에 예측을 한 게. 그 다음에 일본이 무너지기 시작한 게 융자 총량 규제라는 정부 규제책으로 상투치고서 꺾였는데 오 년, 십 년 동안 폭락을 한 가장 중요한 요인이 비아이에스 팔 퍼센트입니다. 즉 자기자본 비율 팔 퍼센트. 여러분들 아마 아이엠에프 때 기억나실 거예요. 비아이에스 팔 퍼센트 맞추질 못해가지고 우리나라 열네 개 은행이 도산을 했습니다. 제일은행 다 망했죠. 그런데 이거랑 똑같은 게 삼십오 년 후인 지금 여러분들 최근 뉴스에 나오죠. 위험 가중치 이십오 퍼센트. 자, 이것도 제가 두 달 전부터 예상을 했는데 삼십오 년 전에 일본의 비아이에스 팔 퍼센트로 대출이 묶이면서 부동산이 폭락을 했는데 그거랑 비슷한 게 뭐가 있을까 생각했을 때 위험 가중치 이십오 퍼센트입니다. 자, 이게 뉴스에 나오기 시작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우리 맨날 공급 부족, 공급 부족 얘기하죠. 일본도 공급 부족, 공급 부족 그러면서 올랐습니다. 구십일 년까지 올랐어요. 구십일 년 초까지. 그런데 잃어버린 삼십 년 동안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 버블이 생기는 팔십 년대 후반까지 공급된 물량이 연간 백삼십육만 채였는데 버블이 터진 구십일 년 이후에 연간 백사십사만 채가 공급이 됐습니다. 즉 폭락을 하는데 공급이 더 늘었어요. 그리고 우리나라는 노태우 대통령의 일기 신도시로 이제 폭락이 가속화가 됐고요. 우리나라도 팔 년 빠졌습니다. 구십일 년부터 구십팔 년까지 아이엠에프 때까지 빠졌죠. 근데 이번에는 대책이 아직 안 나왔어요. 뭔가 이재명 대통령이 뭔가 준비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일본의 전국 상투와 동경의 상투가 모양이 달라요. 자, 우리나라 여러분들 지금 부산이나 대구는 사 년째 폭락하고 있죠. 그 다음에 노도강 금강구는 지금도 빠지고 있죠. 오르지를 못하고 있죠. 사 년 전에 고점을 친 다음에. 그런데 강남 삼 구나 뭐 한강벨트나 이쪽은 전고점을 조금 넘거나 많이 넘거나 했죠. 즉 모양이 달라요. 즉 끝물에서 나타날 때는요, 상투의 제각각이에요. 대세 상승기 때는 뭐 노도강도 오르고 부산도 오르고 서울도 오르고 다 같이 오르지만 엘리어트 파동으로 치면 마지막 오파가 끝난 이후에는 올라가는 놈은 좀 더 올라가고 못 올라가는 놈은 계속 빠져요. 그게 섞여 있어가지고 쌍봉 모양을 만들어요. 왼쪽 봉우리는 다 같이 상투를 치는 거고 오른쪽 봉우리는 강남 삼 구처럼 잘 나가는 놈은 계속 잘 나가는데 노도강이나 부산 대구처럼 계속 빠지는 놈이 있기 때문에 섞어놓으면 마치 쌍봉으로 합성이 됩니다. 그래서 일본은 전국 상투가 구십일 년 이월 달이거든요. 우리나라는 그보다 삼 개월 후인 구십일 년 오월 달에 상투 쳤습니다. 이따 신문에 나올 겁니다. 그런데 우리나라 지금의 상투는 이십일 년 시월 달이죠. 사 년 전에 이미 상투를 쳤습니다. 부산, 대구, 광주, 뭐 경상남도 전부 이천이십일 년에 상투 쳤고요. 이때 노도강도 상투 쳤고, 그다음에 금강구도 상투 쳤고, 그다음에 뭐 은평구라든지 동대문구라든지 이런 데도 다 상투를 쳤습니다. 지금 전고점을 넘은, 세게 넘은 데는 강남 삼 구 정도, 용산구 정도, 그다음에 살짝 넘은 데는 한강벨트 정도, 그것도 최근에 올해 들어서 넘었죠. 그런데 전국 상투와 수도권의 상투는 다른데 일본의 동경은 팔십칠 년과 구십 년 시월 달에 쌍봉을 쳤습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가 이십일 년 십이월 달, 즉 사 년 전에 이미 상투를 쳤다는 건 누구나 다 알고 있죠. 우리나라의 상투는 이미 확정이 됐습니다. 이십일 년 시월 달로. 그런데 서울은 유월 달에 상투 친 것 같아요. 지금이 팔월 중순이니까 여러분들 어떤 지수를 만들 때 월 평균값으로 만들 수 있고 월 종가로 만들 수 있고 하지만 저는 특별하게 매일매일 데이터를 구해가지고 전국의 오천오십 개 단지의 실거래가 지수를 데이터를 다운받아갖고 지수를 만들거든요. 그러면 평균값이라는 거는 당연히 뭐 호갱노노나 아실이나 뭐 부동산원이나 케이비나 다 평균값으로 구하는데 저는 어, 독특하게 그 달에 그 아파트의 최고값만 모아가지고 다 모으면 또 어떤 값을 구할 수 있겠죠. 그러면은 우리가 주식으로 치면 캔들 차트에서 시고 저 종이 있는 것처럼 우리는 종가만 따지지만 고가를 따질 수가 있잖아요. 고가는 이미 유월 달에 상투를 쳤어요. 지금 칠월 달도 야금야금 오르고 팔월 달도 아직 뭐 꺾이거나 그런 건 안 보이지만 이미 고점은 유월 달에 되게 높게 쳤어요. 잘 생각해 보세요. 만약에 천 개 아파트가 있다면 육이칠 이전에 상투를 많이 쳤겠어요? 칠월 달, 팔월 달에 상투 친 게 많겠어요? 육이칠 대책 이전에 상투 친 게 훨씬 더 많습니다. 여러분들 주위에서 잘 보세요. 강남 삼 구 정도도 칠월 달에 상투가 나오거든요. 근데 그건 실제로 유월 달에 상투입니다. 왜냐하면 토지거래 허가 받는데 보름이 걸리죠. 그러니까 유월 이십칠일 이전에 약정서를 맺고 계약금의 반을 주고받은 다음에 토지거래 허가를 제출하고 승인을 받으면 한 보름에서 이십 일 걸립니다. 그러니까 이십오 일, 삼십 일 정도 걸려야지 실제로 계약서를 쓰게 돼 있어요. 본계약서. 나머지 오 퍼센트의 계약금을 주겠죠. 십 퍼센트 중에. 그러니까 칠월 달에 상투 친 것도 알고 보면 다 유월 달에 상투 친 거예요. 특히 토제 지역이 그렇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재밌는 거는 일본이 구십일 년에 상투 칠 때 그 오일 쇼크로 칠십사 년까지 폭락을 했었거든요. 그 이후로 십삼 년 동안 상승한 다음에 상투치고 잃어버린 삼십 년이 시작됐는데 우리도 잘 생각해 보세요. 이 직전에 최저점이 어디냐면 박근혜 대통령 취임할 때입니다. 이천십삼 년 일월 달, 이월 달 정도예요. 그러면 지금까지 올 유월까지 따지면 십이 년 동안 상승한 거예요. 즉 일본이 동경으로 치면 십삼 년 동안 상승한 다음에 잃어버린 이십 년이 왔고요. 폭락을 했고요. 우리나라는 이제, 이제 십이 년째입니다. 아직 상승 여력이 남아있는데 월 고가로 모아보면 대부분의 아파트는 유월 달에 상투 쳤다. 그것을 다 모아보면 칠월 달 고점보다 유월 달 고점이 훨씬 높습니다. 마치 피뢰침처럼 되게 뾰족해요. 자, 이 상태를 아신 다음에 제가 지금부터 과거 데이터와 현재 데이터를 한번 삼십오 년 동안의 타임 시계열 데이터로 신문 기사를 보여드리면서 여러분께 전후 과정을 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시월에 상투를 친 건 이제 여러분들 다 아시잖아요. 그로부터 이 개월 전에 제가 이런 영상을 올렸거든요. 제가 유튜브를 시작한 지 두 달 됐을 때였습니다. 버블 붕괴 직전에 구십일 년 일본과 이천육 년 스페인과 이천이십일 년 현재의 한국이 통계 수치가 똑같다. 즉 십오 년마다 경제 대국들이 부동산 버블이 왔는데 우리가 이천이십일 년 그 당시입니다. 팔월 달이에요. 상투치기 두 달 전입니다.
십오 년 주기로 너무너무 똑같다. 그러면서 제가 어떤 데이터를 내놨냐면 미국까지 해갖고 네 개 나라를 비교했습니다. 삼십 년 전에 일본의 생산 가능 인구 비중과 gdp 대비 가계부채 비중, 또 아니면 뭐 민간부채 비중, 이거와 주택가격의 상투, 요거를 비교를 했는데 요거는 천구백구십일 년에 일본이고요. 요거는 이천육 년에 미국과 스페인입니다. 요거는 이천이십일 년에 한국입니다. 비교를 하면 요거를 좀 더 이제 상세하게 보여드릴게요. 요 까만 거는요, population입니다. 전체 인구 중에 생산 가능 인구 비중이 몇 프로냐? 절대 수치가 아니라 비중이 중요한 거거든요. 구십일 년 일본이 상투치기 전후 한 일, 이 년 사이에 생산 가능 인구 비중이 피크를 치고 지금까지도 생산 가능 인구 비중이 줄고 있어요. 이건 최근 데이터거든요. 요게, 요게 삼십 년입니다. 삼십 년. 이때 가계부채 비중이 어땠냐면 노란색이 가계부채 비중이고요. 요 파란색은 gdp 대비, 요거는 기업부채 비중입니다. 요걸 두 개를 합쳐서 민간신용이라고 그러거든요. 여기 근데 상투를 칠 때 이백육 퍼센트가 됐어요. 최고치는 여기 보시면 max가 이백십사 퍼센트까지 갔습니다. 이백십사 퍼센트까지. 부동산이 상투 칠 때 이백육 퍼센트였는데 부동산이 상투치고 꺾였는데도 불구하고 부채는 계속 늘어요. 관성의 법칙이라는 게 있으니까. 자, 여러분들 잘 생각해 보세요. 이천이십일 년에 시월 달에 상투치고 부산도 사 년째 폭락하고 있고 대구도 폭락하고 경상남도 폭락하고 그다음에 노도강도 폭락하고 있고요. 금강도 폭락하고 있고 유일하게 강남 삼 구나 한강벨트 정도만 오르는데 그 사이에 사 년 동안 가계부채가 줄었나요? 오히려 더 늘었죠. 전 세계가 똑같은 현상입니다. 그게. 또 한 가지는 일본은 가계부채는 그렇게 크지가 않았어요. 백 퍼센트가 안 됐어요. 이때 household debt가 육십구 퍼센트입니다. 육십구 퍼센트. 근데 corporate 기업부채 비중이 백사십 퍼센트입니다. 합쳐서 이백육 퍼센트예요. 그래갖고 근데 요게 이백이십 퍼센트까지 갔었거든요. 그래갖고 제가 사 년 전에 요 방송을 할 때 이백십 퍼센트의 저주라는 말을 제가 만들었었어요. 자, 요걸 본 다음에 십오 년 후에 미국과 일본입니다. 미국의 서브프라임 사태가 난 게 이천육 년 초에 상투를 치고 슬슬 빠지다가 이천칠 년도에 폭락이 왔거든요. 유럽이 똑같았고 우리나라도 똑같았어요. 우리나라도 잘 기억해 보시면 이천팔 년도에 대폭락이 왔었단 말이에요. 은마가 막 사십 퍼센트 빠지고 도곡 렉슬이 삼, 사십 퍼센트 빠지고 이랬을 때란 말이에요. 자, 스페인을 예를 들어서 보이겠습니다. 여기가 이천육 년도입니다. 일본의 버블 붕괴 상투의 십오 년 후입니다. 자, 이때 보시면 까만색이 생산가능 인구 비중입니다. 상투를 쳤죠? 그 다음에 가계부채 비중이 빨간색인데 보니까 팔십일 퍼센트였네요. 팔십일 퍼센트. 얘가 팔십일 퍼센트고요. 기업부채 비중이 백이십육 퍼센트입니다. 최고로 갔을 때는 백이십칠 퍼센트까지 갔어요. 요 두 개를 합치면 이백칠 퍼센트입니다. 그러니까 일본 부동산이 상투 칠 때 민간 신용이 gdp 대비 이백칠 퍼센트였어요. 방금 전에 본 일본의 이백육 퍼센트랑 십오 년 후인 스페인의 이백칠 퍼센트랑 너무너무 똑같지 않아요? 즉 삼십 년 전에 일본은 가계부채, 가계가 투기를 한 게 아니라 기업이 투기를 했고요. 스페인도 가계부채는 팔십일 퍼센트밖에 안 됐지만 기업 부채가 백이십육 퍼센트까지 갔기 때문에 나중에 더 백이십칠 퍼센트까지 갔죠. 그래서 기업이 투기를 한 거가 되기 때문에 생산가능 인구 비중이 상투치고서 빠질 때 빨간색인 주택가격 지수가 폭락을 했습니다. 거의 육 년 동안 폭락을 했거든요. 나중에 반등을 했지만 또 재밌는 거는 주택가격이 폭락을 하는데 가계부채는 더 늘어요. 지금 우리랑 똑같습니다. 사 년 동안 강남 삼 구 서울 일부 지역 빼놓고서 전부 사 년 전보다 한참 빠지고 있고 지금 부산이나 대구는 사 년째 빠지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가계부채가 늘어요. 왜 그러냐면 관성의 법칙이라는 게 있어서 그렇거든요. 자, 그러면 우리나라의 현재를 봅시다.
이천이십일 년을 봅니다. 지금, 지금부터 사 년 전에 지표를 보겠는데 요 상투가 이천이십일 년입니다. 까만색 생산 가능 인구 비중이 이천이십일 년에 상투였습니다. 그 다음에 지금까지도 계속 빠지고 있어요. 이거는 통계청에서 프로젝션이라고 그래가지고 추계치를 다 삼십 년, 사십 년 후를 예측을 해놓거든요. 그 데이터입니다. 그 다음에 빨간색인 household, 즉 가계부채 비중이요 백육 퍼센트입니다. 그 다음에 파란색인 기업부채가 백십삼 퍼센트입니다. 합치면 이백이십 퍼센트예요. 이백이십 퍼센트. 그 다음에 늘다가 최근 들어서 좀 줄었죠. 가계부채는 늘지만 gdp 대비 비중은 줄고 있죠. 왜? gdp가 늘어나니까 분모가 커지니까 분자가 커지는 거에 비해서 분모가 더 커지기 때문에 비중은 줄어들게 돼 있어요. 지금은 백 퍼센트 살짝 밑으로 내려왔습니다. 자, 그런데 좀 전에 봤듯이 일본은 가계가 아닌 기업이 부채 비중이 많이 높았고 스페인도 기업 부채가 높고 가계부채 비중은 안 높았는데 둘 다 팔십 퍼센트 안팎이었어요. 그런데 우리나라는 특이한 게 가계와 기업이 둘 다 백 퍼센트를 넘었어요. 쌍으로 백 퍼센트를 넘었습니다. 그래서 더 위험한 거예요. 자, 이 상태인데 지금 서울은 이천이십일 년 고점을 살짝 넘은 지역이 좀 많이 있지만 전국적으로 보고 그다음에 각 나라의 물가를 감안한 지수를 봤듯이 빨간색, 우리나라도 전국 지수를 보면요 폭락한 다음에 이 년 동안 반등한 게 아주 미미해요. 즉 일본을 따라갈 가능성이 되게 높습니다. 지금은 서울이 강한 거지 전국적으로 지금 되게 약한 거예요. 그러면 이런 시계열 데이터가 가장 부동산에 영향을 미친 인구 구조, 그 다음에 그거에 대한 동력인 에너지인 부채, 부채를 끌어올린 거란 말이야 다. 그 다음에 주택가격의 이 세 가지 시계열 데이터가 삼십 년과 십오 년의 차이를 두고 우리보다 선진국이거나 비슷한 나라인 일본, 미국, 스페인의 십오 년 차이를 두고 따라간다면 앞으로의 흐름도 상당히 비슷할 것 같지 않을 거라는 제가 지금 예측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동안 계속 추적을 하면서 오월 달에 좀 정리를 했습니다. 왜 정리를 했냐면 일본의 전국 상투와 동경의 상투가 모양이 다른 것처럼 우리나라도 서울의 상투와 전국의 상투가 모양이 다릅니다. 외봉이냐 쌍봉이냐. 그러면 동경의 쌍봉을 우리나라 서울의 삼십오 년 후에 지금 따라한다면 어떤 대책도 비슷할 거고 그다음에 소비자들이나 투자자들의 어떤 반응도 비슷할 거고 아파트의 흐름도 비슷할 거다라는 예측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구글에다가 일본 부동산 버블 붕괴라는 걸로 이미지를 검색을 하면 전부 이렇게 위가 뾰족한 이런 걸 외봉이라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저는 동경이라고 안 하고 일본의 부동산을 검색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외봉으로 나오죠. 만약에 미국 사람이나 누가 한국의 부동산 버블 붕괴 딱 치면 전국 그래프가 나올 겁니다. 서울 그래프가 나오는 게 아니라 전국 그래프가 나오겠어요. 그건 당연한 얘기죠. 그런데 이걸 압축을 해서 제가 조사를 해본 결과 일본의 외봉과 동경의 쌍봉이 모양이 많이 다르다. 마치 지금의 우리처럼. 그래서 제가 오월 달 정도에 이런 영상을 올렸습니다. 설마 유월에 상투 칠까 우리나라가? 왜냐하면 천구백구십 년 동경의 쌍봉 패턴과 지금 이십오 년의 서울 쌍봉 패턴이 너무너무 똑같다. 이걸 만약에 그대로 따라한다면 유월에서 늦어도 칠, 팔월 이때 오른쪽 봉우리가 만들어지면서 일본의 최소 몇 년은 따라가지 않겠냐라는 영상을 올린 적이 있는데 그때의 자료를 잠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구글에다 검색하면 나오는 외봉이 밑에 보이는 파란색 선이 이게 구십 년이거든요.
여기가 전국의 외봉입니다. 외봉. 이러고서 보시면 요게 이십 년 동안 빠진 거고요. 요게 십 년 동안 옆으로 긴 거고 최근에 오 년 동안 반등했다가 살짝 밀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동경은 쌍봉이었어요. 동경은 쌍봉입니다. 팔십칠 년에 왼쪽 봉우리, 구십 년 말에 오른쪽 봉우리 이렇게 쌍봉을 쳤고요. 전국으로는 외봉을 쳤고요. 여기다 동경과 전국이 동시에 폭락하기 시작했을 때 전국 전 세계적인 상황을 좀 보자고요. 우리나라도 같이 이렇게 보시면요. 요 파란 거는 일본의 주택가격 지수고요. 요 주황색은 미국의 주택가격 지수입니다. 케이스 실러 주택가격 지수인데 여기 있는 건 전부 다 물가를 반영한 겁니다. 각 나라의 그 나라의 물가로 그 나라의 지수를 adjusted 한다고 그러거든요. 그래야지 비교가 가능하니까. 그다음에 연두색은 우리나라 주가입니다. 우리나라 부동산 가격이에요. 전국 주택가격입니다. 이때 노태우 대통령이 상투일 때거든요. 미국이 먼저 상투를 치고 그다음에 일본이 상투를 치고 구십일 년 이월 달, 우리는 구십일 년 오월 달에 상투 칩니다. 그 다음에 아이엠에프 때까지 우리나라 육 년을 빠져요. 일본은 십이 년을 더 빠져갖고 거의 이천십 년까지 빠집니다. 그리고서 이천이십 년까지 옆으로 기다가 최근에 한 오 년 정도 반등 비슷하게, 그래서 토탈해서 잃어버린 삼십 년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